배우 변우석, 팬과의 깜짝 소통. 배우 변우석이 자신의 실물 크기로 제작된 등신대의 당첨자에게 직접 댓글을 달았다. 12일 tvN 드라마 공식 계정에는 진짜로 선재업고 틴팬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이 올라왔다. 영상에는 이벤트 경품으로 류선재 등신대에 당첨된 한 팬의 수령 후기가 담겨 있었다. 상암동의 용맹수범 등장이라 는 글과 함께 한 여성 팬이 등장했고, 그녀는 류선재 등신대를 보며 감격에 찬 목소리로 선재는 선물입니다 라고 외쳤다. 이어 당첨자는 류선재 등신대를 옆구리에 들고 선재 들고 튀어의 실사화를 연출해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버스 정류장과 상암동 한복판을 걸어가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다. 당첨자는 류선재 등신대와 스티커 사진을 찍어 눈길을 끌기도 했다. 특히 해당 영상에 변우석이 직접 댓글을 남겼다. 그는 부럽당이라는 짧은 글을 남겼고, 이 댓글에는 700여 개가 넘는 대댓글이 달려 변우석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한편 tvN 선재업고 튀어는 삶의 의지를 놓아버린 순간 자신을 살게 해줬던 유명 아티스트 류선재의 죽음으로 절망했던 열성팬 임솔이 최애를 살리기 위해 시간을 거슬러 2008년으로 돌아가는 타임슬립 구원 로맨스로 지난달 28일 종영했다. 또한 변우석은 이번 드라마로 전 세계에 신드롬급 인기를 자랑하고 있다. 최근 한국기업 평판연구소가 공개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임영웅, 김수현에 이어 이름을 올리며 그의 몸값을 증명하고 있다. 또한 드라마 종영까지 4주 연속으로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1위를 놓치지 않았다. 변우석이 직접 부른 선재업고 튀어의 OST인 소나기는 빌보드 글로벌 200분 차트에서 167위에 랭크되며 신기록을 세웠다. 변우석, 빌보드 입성으로 증명한 글로벌 인기. 배우 변우석의 빌보드 차트 진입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12일 빌보드 차트에 따르면 tvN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의 첫 번째 OST 소나기가 글로벌 200분 차트에서 167위를 차지했다. 지난주 199위로 깜짝 진입했던 소나기는 한 주 만에 32계단을 뛰어올라 자체 최고 성적을 기록하며 눈길을 끌었다. 이 곡은 극중 밴드 이클립스의 멤버 류선재, 변우석, 가 첫사랑 임솔, 김혜윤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 직접 가창한 곡이다. 특히 변우석은 최근 대만 팬 미팅에서 소나기를 직접 부르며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가지기도 했다. 소나기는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의 인기에 힘입어 국내 주요 음원 차트에서도 탑10에 이름을 올렸다. 에스파, 뉴진스 등과 나란히 성적을 거둔 변우석은 이게 말이 되냐.
같이 있는 가수분들을 볼 때 말도 안 되는 분들과 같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다. 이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든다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소나기가 삽입된 tvN 선재 업고 튀어는 지난달 28일을 끝으로 종영했다. 드라마의 종영 후에도 변우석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다. 이번 OST 성공은 그가 단순한 배우를 넘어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로 남을 것이다. 변우석의 글로벌 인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KBS 창립 50주년을 맞이하여 방영된 아주 사적인 여행이 정규 편성에 성공하며 이목을 끌고 있다. 서울 영등포구 KBS 본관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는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영준 PD를 비롯한 제작진과 출연진이 함께했다. 아주 사적인 여행은 대한민국의 숨겨진 역사와 문화유산을 탐방하는 프로그램으로 MC 박미선과 역사학자 심용환 등이 함께한다. 이영준 PD는 프로그램을 새로운 장르로 소개하며 대한민국 전역에 아직 알려지지 않은 다양한 이야기가 있다고 설명했다. MC 박미선은 프로그램의 성공에 대해 의외였다고 털어놓았다. 그는 프로그램에 대한 열정을 드러내며 정규 편성을 기대했다고 전했다. 심용환 역사학자는 여성 MC와 함께하는 경험이 새롭다고 밝히며 박미선과의 촬영을 즐겼다고 전했다. 특히 박미선은 프로그램에서 함께하는 여행 동행자에 대해 변우석을 꼽으며 화제를 모았다. 그는 역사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며 아주 사적인 여행이 자신에게 운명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표현했다. 프로그램은 매주 스페셜 게스트의 출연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흥미로운 시간을 제공한다. 아주 사적인 여행은 일요일 오후 8시 10분에 KBS 1에서 방송된다. 이번 프로그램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흥행을 이루기를 기대한다.